세션 7입니다. 우리 아파트의 건설 히스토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성내천 감이천과 어울림되고 올림픽공원에서 바라보았을 때 상가를 통하여 자기 집으로 쉽게 갈 수 있도록 방사형으로 배치 설계되었습니다. 아파트 주민 건축미술가 금동학 선생님의 수채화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파트 단지 배치 설계를 누가 했는지 아시는 분이 계신지요? 우리 아파트는 1985년 국제현상공모를 통해서 방사형 배치 설계안이 채택되었습니다. 우리 아파트를 설계해 주신 분은 미국의 우규승 건축가님이십니다. 우규승 건축가님의 약력입니다. 미국에서 활동하고 계시며 미 보스턴 건축가협회 명예상을 수상하였을 만큼 뛰어난 건축 아티스트이십니다. 우규승 건축가님은 미국 지역 언론사에서도 조명되셨을 만큼 국내외에서 유명한 건축 아티스트이십니다. 우규승 건축가님은 한국에 내방하시며 여러 건축물들을 설계하고 계시는데 국립아시아문화의 전당도 설계하셨습니다. 아시아문화의 전당의 사진들입니다. 우규승 건축가님은 미국 하버드대 기숙사도 설계하셨으며 이 작품을 통해 미국 보스턴에서 할레스터 파커 메달도 수상하셨습니다. 그리고 우규승 건축가님은 캔자스 너머 미술관도 설계하셨습니다. 조심스럽게 얘기드리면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재설계에 도전해 주실 건축 아티스트님은 많지 않은 실정입니다. 설계 절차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단지 배치 설계를 한 후 건물 설계를 하고 시공회사가 설계를 수정한 후 최종적으로 시공을 하게 됩니다. 지금 단계는 정비 계획안 마련을 위하여 단지 배치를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설계 절차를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비계획안에서 세대수 용적률을 고려하여 단지 배치를 한 후 도정법에 따라 서울시로부터 인허가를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추진위원회가 설립되면 설계회사를 선정하고 설계회사가 세대평면, 건물 외관 디자인을 설계하고 단지 배치를 재설계합니다. 이때 필요시 정비구역 변경 신청을 하게 되고 서울시로부터 인허가를 다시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조합이 설립이 되면 시공회사를 선정하고 시공회사는 세대수를 조정하고 단지 배치를 재설계합니다. 이때 필요시 정비구역 변경 신청을 하게 되고 서울시로부터 인허가를 다시 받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에서 가장 첫 단추는 제대로 된 단지 배치 설계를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미적 가치를 결정하는 요소가 단지 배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콜라보를 제안합니다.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 소유주 선생님들의 염원으로 우규승 건축가님을 정중히 초청하게 된다면 그에 대한 화답으로 우규승 건축가님이 단지 배치를 다시 해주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시계획업체가 우규승 건축가님의 단지 배치를 기초로 정비계획안을 작성하고 서울시 인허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콜라보를 진행한다면 지명 건축가님과 컨소시엄이 가능한 도시계획업체를 선정하게 될 것입니다. 정비계획안 제출 및 정비구역 지정 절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올재단은 도시계획업체를 선정한 후 용역 발주를 할 것이고, 업체가 정비계획안을 제시하면 송파구에 제출한 후 최종적으로 서울시 인허가를 받을 것입니다. 업체 선정을 위한 목표 모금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압구정 사례를 검토하면 도시계획 업체를 선정하는데 5억 3천만원 입찰과 6억 입찰 중에서 최저가 업체가 선정된 바 있습니다. 신반포 19차 아파트의 경우 3억 입찰과 7억 입찰 중에서 최저가 업체가 선정되었습니다. 방배 신동아 아파트의 경우 8억 입찰과 15억 입찰 중에서 최저가 업체가 선정되었습니다. 한편 우리 아파트의 경우 대지 면적이 30만 제곱미터가 넘기 때문에 경관법에 따라 사전 경관심의를 따로 거쳐야 됩니다. 경관심의 분야 업체를 선정하는 데 있어 효동 1동의 경우 최저 1억 2천만원 입찰과 1억 5천만원 입찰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제반 상황을 고려할 때 도시계획업체와 지명건축가님을 콜라보하고 경관심의까지 성공적으로 진행시키기 위해서는 최소 15억은 모금되어야 여유 있게 입찰을 진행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중히 제안드립니다. 정비계획을 위한 모금에 참여하여 주십시오. 목표 모금액은 15억이며 세대당 100만원 단위 한 구좌 이상을 모금받습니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두 구좌 혹은 세 구좌 또는 네 구좌를 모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전진단 때는 몇몇 소유주 선생님들께서 10구좌 총 1,000만원을 모금해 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모금에 참여하여 주신 후 02-403-8801로 이체 확인 문자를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모금이 제대로 안되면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재건축에 20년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100만원씩 모금에 동참해 주시면 재건축 12년 내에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모금해 주실 계좌번호입니다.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에도 모금에 대한 안내가 있으니 꼭 돌아가셔서 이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모금해 주신 금액은 조합 설립 이후에 환급될 예정입니다. 조합 설립 이후 총회 의결 과정을 통해서 재건축 사업비로 인정받게 되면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메랑을 던지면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모금해 주시는 금액은 부메랑처럼 훗날 다 환급받게 되실 것입니다. 조합 설립 이후에 총회 의결을 통해서 재건축 사업비로 승인되면 환급받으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소유주 정보를 02-403-8801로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내주실 정보는 동호수, 성함, 휴대폰 번호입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회자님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상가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상가 소유주 선생님들께 감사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다소 더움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켜주신 많은 소유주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우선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웅 의원님 인사 한 번만 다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단장님 정말 똘똘하죠? 네, 정말 믿고 한번 맡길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금 유상근 단장님이 저한테 꼭 한마디 더 하라고 한 건 뭐냐? 각종 규제, 재초안을 비롯해서 이 규제들 꼭 풀겠다고 약속 꼭 하고 가십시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다 풀고 정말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좋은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저희 국민의힘이 여러분들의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써 저희가 준비한 2년 만에 올림픽 재건축 비전 발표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